묘미담 건강정보. 치매 예방하는 음식 3가지. 첫째, 달걀. 달걀 노른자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. 콜린은 기억과 학습을 담당하는 뇌 신경전달물질, 아세틸콜린의 합성을 돕습니다. 꾸준히 섭취하면 뇌 기능 유지와 기억력 향상에 효과적이죠. 또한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들어있어 뇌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삶은 달걀로 하루 한두 개 정도 섭취하면 충분합니다. 둘째, 청국장. 청국장은 발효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폴리글루탐산과 나토키나제가 풍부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뇌혈관을 튼튼하게 합니다. 또한 청국장의 이소플라본은 뇌 신경세포의 손상을 막고 치매 예방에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. 짭조름한 맛이 강하므로 국이나 반찬으로 적당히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. 셋째, 멸치. 멸치는 칼슘과 인이 풍부해 뼈 건강에 좋을 뿐 아니라 오메가3 지방산도 들어있어 뇌세포를 보호합니다. 특히 대달 성분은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. 또한 단백질 공급원이 되어 뇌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제공합니다. 볶음이나 국물로 자주 섭취하면 작지만 강력한 치매 예방식품이 됩니다. 건강한 식단으로 건강한 하루. 묘미담을 검색해보세요.